안녕하세요. 씨에이치에이 어, 차혜숙 총회장입니다. 사랑하는 내빈 여러분, 오늘 일상에서 가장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는 날이 아닌가 합니다. 친애하는 각계층 모임을 후보들께 영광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쁜 사람과 있으면 악취가 나지만 훌륭한 사람과 있으면 향기가 난다. 지금 여러분 주위에 굉장한 에너지와 함께 참 좋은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내빈 수상자 여러분, 여러분의 작은 힘을 모아서 행복이 넘치는 사회, 기쁨이 넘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동참하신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또한 모든 분들 성원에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행사가 좀 다소 불편하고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 좋은 날에 좋은 마음 갖고 우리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서 좋은 행사를 끝까지 마무리 잘했으면 좋고요. 우리 최석찬 회장님은 늘 이렇게 궁중 한복에 힘써주시고 봉사를 해주시고 하, 하시니까 제가 참 일이 이 자리에 빛나게 해줘서 참 기쁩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시고 자리에 조금 우리 감정이 좀 있다 하더라도 불편한 거 없이 어, 마무리 깨끗이 해주고 지금부터 스마일 스마일 하면서 박수 한번 쳐줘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국민의 행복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서 불철주야 역할을 담당하신 여러분께
반갑습니다. 저는 저 고향이 울릉도입니다. 에, 독도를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우리나라의 자동차 문화의 대표 상표 뭡니까? 코로나 아닙니까?
이 먼 곳까지 이렇게 아름다운 경산에서 정말 멋진 공기를 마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얼굴을 맞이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날씨가 참으로 좋습니다. 아, 가을
이공이공 태극기 한복 패션쇼 참가자 일 번입니다.
살짝 소동왕자님 춤이야.
참가번호 칠 번 이미숙 모델입니다. 참가번호 칠 번 이미숙.
세계 방방곡곡에 알려도 부끄러움이
아.
에헤야 에헤야
번 이다연 모델입니다.
장산꽃 마루에
참가번호 구 번 이다연.
참가번호 구 번 이다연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아.
에헤야
십 번 고빛나. 십일 번 태희입니다. 태희 모델입니다.
한복 패션쇼에는 오늘 처음으로
절대 가인이 그 누구냐.
이선 모델 입장입니다.
저산 저산 비둘기 나와 같이
참가번호 십삼 번 김민선.
나와서 이렇게 또 참가하게 돼서
참가번호 십사 번입니다.
싫고 강릉 경포대 달구경 가세두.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해 하루만 못 봐도
원.
멋지고 이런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생극에서 이태원
참가번호 십칠 번 칠 번 최다경 모델입니다.
못하리라.
안녕하세요. 최다경입니다.
찾아서 날아든다.
네, 참가번호 십구 번 배화자 모델.
배트를 놓세야 짜는 아가씨
저희들이 백세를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근데 내가 머리로 갈까나.
네, 이십 번 모델입니다. 강영옥 모델. 이십 번 강.
미워는 맛들 가는 둥그레 당신 둥그레 당신
네, 이십일 번 권정희 모델이었습니다.
둥그레 당신
이어지는 모델 이십이 번 최화선 모델입니다. 이십이 번.
근데 내가 머리로
안녕하세요. 이십이 번 최화선입니다.
이십삼 번 조추.
연이 연이 왔네 거리를 가세.
네, 반갑습니다. 오늘 궁중코리아 대구 경북대회가 이렇게 아름답고 어, 경관이 좋은 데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 초대 손님입니다. 왕과 황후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왕 서주영 씨 출발하십시오. 이어서 황후 김민지 씨 출발해.
연이
모델 김민지.
시구나 좋고 좋아 노래 화전 놀이를 가세.
왕과 황후입니다. 영지한복, 네, 저희 선생님 오셨고요. 조하영 헤어 해주신 선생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지한복 선생님, 조하영 선생님, 손정희 선생님.
자, 인사하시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황후와 왕과 황후의 그 퍼레이드가 있고요. 이어서 우리 모델분들 전체 퍼레이드가 있겠습니다. 출발하십시오.
구르 구르 돈 맞추는 찬이슬 오기만 이도령 오기만 기다린다. 에요 뛰어라 허송 세월을 말어라. 강산 삼천리 한 사발 두 사발 구르 구르 돈 맞추는 찬이슬 오기만 기다리고 옥중에 있는 춘향이는 이도령 오기만 기다린다. 에요 야 하야라 난다 뛰어라.
명랑한 새 울음운다. 저 꾀꼬리가 울음운다. 날아든다. 온갖 잡새가 날아든다. 새중에는 봉황새 만수문전의 풍년새 산고곡 흰무인저 수리비조 무새들이 농촌 화답에 짝을 지어 명랑한 새 울음운다. 저 꾀꼬리가 울음운다. 어디로 가나 기쁜 새 울어 울어 울음운다. 일산으로 가면 정보람에 떴다 파저정달새 석양은 늘어져 깨꿀새 울고 등수버들까지 휘늘어진대. 우리는 짝을 지어 일산으로 가면 명랑한 새 울음운다. 저 꾀꼬리가 울음운다. 어디로 가나 기쁜 새 어디로 가나 귀여운 새 온갖 소리를 모른다 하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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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운다. 일산으로 가면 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
법원 수영장 또 대표로 있습니다. 네, 공원 대상 장인상, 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종합예술 스타모델협회 회장님이신 한봉림 회장님 앞으로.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이러면 다 있는 거야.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개똥참에 밭에 굴러도 날려버려 스트레스. 맏언님 잔소리는 무조건 십전대보탕 대보탕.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서방님 잔소리도 잘 들으면 살짝 살짝 톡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머니를 잃으면 조금 잃고 명예를 날려 날려 날려버려 스트레스. 개똥참에 밭에 굴러도 저승.